자, 여기는 애월연대입니다. 이 애월연대, 연대, 연기가 피는 데다, 에, 목적이 뭐였을까요? 이 연대의 목적은요, 두 가지 목적이 있었는데, 하나는 연기 또는 밤에는 횃불을 피우죠. 연기를 피워서 다른 연대들하고 교신을 했다는 거죠. 예를 들면 외적이 침입했다 그러면은 연기를 세 개씩이나 피워요. 크게 피우면 아, 무슨 위험이 저 지역에 닥쳤구나 해서 다른 데도 쭉 연대를 피워주는 거죠. 그렇다면 어, 어느 쪽하고 연결을 했을까요? 동쪽에는 남두연대라고 해안도로변에 신엄 쪽에 해안도로변에 연대가 있고요. 그거하고 교신을 하고, 그 다음에 봉수대, 잠깐 보면 저기 고내봉이 보이죠? 고내봉 꼭대기에 봉수대가 있었어요. 거기 연락을 많이 받았죠. 그 다음에 쭉 돌면 서쪽으로는, 서쪽으로는 여기선 보이지 않지만 귀덕 연대와 그리고 우지연대가 있었어요. 우지연대는 귀덕 일 리 일주도로변에 있어요. 거기하고 서로 연기를 주고받은 거죠. 자, 그렇다면 교신하는 목적 말고는 또 없었을까요? 또 있었어요. 그건 조금 저쪽으로 가서 설명을 하죠. 자, 이 뒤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이 연대 뒤쪽을 보니까 어때요? 전망이 죽이죠. 여기서는 하귀 바다에서 비양도까지 모든 내다볼 수 있는 전망이 좋은 곳이에요. 따라서 이 연대의 목적의 또 하나는 바다를 감시하는 거였어요. 왜구가 올라오는 것을 감시하고 그걸 방어하는 수단을 미리 강구하기 위해서 이 연대가 이용되었던 거죠. 다음에는 배무숭이로 이동합니다.